그 동굴이 발견했어.
아, 나. 어.
그래서 지금 다이아 다섯 개.
아,
아, 똥님.
너한테,
다이아 내놔, 조금.
오케이, 너한테 세 개 줄게, 세 개.
똥님.
오케이? 세 개 정도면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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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케님.
네.
아, 아, 몽케님. 저도 주셔야죠.
오케이.
<laughs>
그럼 나 하나 남는데?
줘?
<laughs>
계속 활이가 걸려.
네?
활이 계속 걸림.
화이트리스트 저거 했는데?
아, 화이트리스트 걸리는데.
형, 나 먹을 것 좀 주라.
잠깐만.
아, 아, 제가 드릴게요, 제가. 아, 스, 아, 생고기.
티제이 더블유 엘 지 엔 에스 칠십팔 됐는데?
생고기. 아, 됐다. 아, 돼지고기 구워서 드릴까요?
잠깐만, 에너지 뒤를 돌아봐. 에너지 뒤를 돌아봐.
됐다. 됐, 됐, 됐.
나도 좀 많이 좀 내놔.
어, 뭐야, 뭐야.
나 배고파.
여기. 뒤를 봐봐.
아, 화로가 누가,
어, 봤어, 봤어.
아니, 왜 다이아 안 먹어?
아, 아, 님
근데 나도 음식은 없어.
너, 아예 안 먹어도.
저도 주셔야죠.
아, 음식 없어. 깻물 없으면 소환을 주라.
어?
아, 제가 드린다니까요? 아, 아, 제가 드린다고요.
깻물을 소환해서 주라.
아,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제가
아,
중이라.
드린다니까.
아, 진짜 스카이프 네 명, 네 명이니까 말이 많어.
영상 찍고 있어?
아니, 진짜. 아, 제가 드린다니까.
몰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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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신가. 나, 뭐, 먹을 거요.
뭔 소리야. 어쨌든, 아, 갑자기 영상을 시작해가지고 다이아 발견했어요.
<laughs> 먹을,
<clears throat> 에너지가 또 저를 도와줬군요. 에너지가 파던 그 동굴을,
아, 영상에서 안 보였어.
아니야, 영상에서 하나, 하나 남, 남은 거 캔 거 보였어.
헐.
에너...
<laughs>
형, 여기 좀 도와줘.
오케이, 오케이. Oh my god.
몬스터 쩔어.
에너지가 렉이 좀 심해서 몬스터를 못 죽여서, 오, 세 마리야!
어.
<laughs> 에, 에너지가 못 죽이는 몬스터를 제가 처치해주고, 에너지는 그 대신 제가 다이아를 찾으려, 찾는 걸 도와주는 거죠. <clears throat> 환상의 콤비.
저기요.
네?
몽키님?
네. <clears throat>
저 다이아 주셔야죠.
네, 이따 드릴게요.
<laughs> 다이아.
캐고 나서.
네.
그럼 저 하나밖에 안 남아요. <laughs>
<laughs> 아니, 저도 꼭 광산 가고 싶은데, 광산.
이 광산은 아무도 못 옵니다. 저랑 에너지밖에.
헐. 아,
아이씨, 좀 나 좀비고기라도 필요한데.
이 광산 내 소유임.
이런.
소유자는 나지만.
내가 더 많이 들락날락거려. 용암 발견.
아, 아,
Oh my god.
아,
몬스터 왜 이렇게 많아, 씨.
<laughs> 님.
앙, 네.
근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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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멀티 할 거예요?
어우씨. 한동안. Oh my god.
어,
근데 지금 할 게 없잖아. 야, 일본 서버 어떻게 됐어?
아, 그거 서버 안 열렸더라.
아, 그래?
보니까.
그럼 뭐 여기서 놀죠 뭐.
아,
스카이블록 사, 그거 할 것도 없고.
에, 아,
삼십 인 스카이블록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에? 아, 근데 그, 아, 아, 삼십이면요. 아, 아, 너무 많아요, 하기. 아,
근데 지금 어차피 네 명이니까.
어, 문, 문제가 없는데? 네 명인데.
아, 마블띵 님이 많으신 거.
그러니까. 뭐지?
꼭, 그리고 꼭 삼십 명 들어온다는 보장은 없음.
여기 왜 이렇게 밝아?
<laughs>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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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까 뭐 하고, 아, 갑바 만들어야지.
아싸.
갑바, 갑바, 저,
아싸. 다이아가 있을 것 같은, 어?
형, 여기 내가 얼마나 깊이 판 줄 알아?
어, 어디?
지금 돌이 열셋을 넘었어.
어. 열셋? 야, 나 망했어!
어.
아!
왜?
그 허기도 세 칸, 아니, 허, 허기가 세 칸인데, 피도 세 칸이야.
아, 뒤지셨어요?
Oh my god!
님.
뭐야? 뭐가 날, 아!
아니, 제가, 아, 아, 먹을 거 드릴게요.
어.
어딨어요? 빨리, 백 쳐서 봐야 돼.
여기, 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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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빨리, 빨리. 한 세 개만.
렉 먹었어요.
어, 뭐야, 이렇게 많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따가 다이아 찾아서 드릴게요.
오, 렉 대박.
백! 다 죽었어.
어, 님.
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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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이, 아, 아니, 저 원래 이거, 아, 돼지고기, <laughs> 아, 여덟 개 있었는데.
여섯 개나 주심.
아, 저 두 개밖에 안, 안 남았어요. <laughs> 아, 원래, 아, 아, 네 개 주려고 했는데.
님 잘못.
아, 순간 렉 먹어서.
오, 여기 뭔가 다이아 스멜이다, 다이아 스멜.
아, 이런.
<laughs>
뭐지? <laughs>
저,
뭐야, 이십삼인데?
뭐냐.
떡님. <laughs> 아, 떡님 뭐 하세요? 떡님?
음.
살았다.
떡님 뭐 하시냐니까요?
음.
광, 광산 쪽 내려간, 어,
음.
예.
아니구나, 광산이.
님.
광산 쪽은 이제
네?
아니, 광산 가요.
뭐 없을 텐데. 제가 더, 저희가 다 캐서. Oh my god, 뭐가 날, 아!
철이 있던데요?
깜짝아.
그거는 그, 아, 몽케님이 그, 아, 다이아만을 추구해가지고, 아, 안 캐고 간 거예요?
네.
<laughs>
아, 나오셈, 나오셈, 나가, 가세, 가세, 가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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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씨.
너 왜 죽었어?
아, 소리.
<laughs>
아.
아, 아, 다 드림. 어, 그냥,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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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뭔 일 있던 거야?
님 여기 다 가져가세요.
오우씨, 렉.
아, 잠시만, 아, 뭐야. 렉. 키보드가 저절로 움직여.
순간 엄청 렉 쩔었지?
아, 근데 지금 뭔 얘김? 어, 어. 아, 나무 내 건데.
아, 아!
아, 버려버렸다. 님, 이거, 뭐, 아, 아, 먹으세요.
아씨.
기다려, 기다려보세요. 저 지금 키보드가 이상해졌어.
와.
뭐 여기 되게 좋은 동굴 같은데.
아니, 근데요. 그 왜, 아, 죽었는데 왜, 아, 스폰 장소에서.
아, 용에 빠져서 죽는 걸 차라리 스폰져서 지진 거임.
아, 그래.
아, 먹으려고 아이템?
아, 아, 난 또 여기서 뭐가, 아, 아, 템이 더 터지길래. 아, 완전 깜짝 놀랐네.
아, 이게 뭐야.
어.
별거 없네.
떡님, 여기, 아, 아, 스폰 치고, 아, 아, 치져가지고 오세요.
네.
어, 아, 아,
확실히 렉이 좀 준 것 같은데.
에, 에너지님.
응.
아, 님 스킨이랑, 아, 아, 떡님 스킨이랑, 아, 같아요.
나 스킨, 기본 스킨인데?
<laughs> 아, 그래요? 아, 나 잘못 봤나? 아, 그래.
뭔 소리야.
아, 스티브야, 스티브. 에이, 님 가요.
하하.
님 가요.
<clears throat> 어, 에너지가 왔던 장소 같은데?
님 컴.
횃불이 놓여져 있어.
님, 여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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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눈싸움 해야지.
에너지 어디야?
나 집 위.
컴.
지상.
아, 그래?
어, 어, 어. 뭐, 뭐야.
님 일로요. 님, 일로, 일로, 일로.
네. 어, 어, 어디?
아, 뭐야. 영상 찍은 이유가 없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
네, 네?
왜?
<clears throat> 다이아 발견한 거, 네.
아, 영상 지금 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아, 또 찍고 있어요.
지금 영상 찍기 시작한 이후로 할 게 없어. 진전이 없어.
수박이나 심어.
아, 그냥, 그러면 나도 농사를 질까?
아, 아, 농사나 지세요, 농사 지금.
<clears throat> 농사를 어디다 짓지?
뭐 하세요? 뒤, 뒤, 뒤. 뒤.
나, 나 지하 광산 쪽에다 좀 지으려고.
창고방, 나 여기 뒤쪽에다 지어야지.
뒤요.
아, 나무로 틀을 잡을까? 아니야, 돌로 틀을 잡아야지.
돌로 해, 돌로. 아, 렉 갑자기 떨어졌어.
아, 아,
<clears throat> 그래?
님, 아, 몽케님.
네.
그, 아, 아, 텍스처 팩 그거, 그거. 아, 아, 추천 좀 해주세요.
추천?
추천 좀 해주세요, 추천. 네.
지금 제가 쓰는 거 좋아요.
뭐요?
데프스케이프. 저용량, 아, 저, 저사양, 저사양이긴 한데.
아, 잠깐만요. 그, 오씨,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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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오브 메모리 떴어요.
아, 오씨디. 디스코팩. 아, 왜 이렇게 말을 더듬어.
왜 이렇게 말을 더듬음?
그러게요.
긴장했나봐, 영상 찍느라.
진짜는 아닌데.
<clears throat> 아, 흙이 없네.
어. 어, 사람이 왜 이렇게 많지? 가자. 가요, 님.
흙 좀 빌려줄 사람.
아니야. 와봐. 와봐, 좀비.
아, 텍스처 뭐하지?
아니, 뭐야, creeper 터졌나? 집 지으세요.
저요?
네.
저 집 있는데.
그럼 확장을 하세요.
아, 아, 공중집 커요. 의외로.
그러면 농사를 지으세요.
오씨디인가?
오씨디 디스코.
님. 님, 제가 도와드림.
흙 좀 파주세요.
아, 근데, 흙이요?
흙 좀 메꿔주세요. 흙으로.
흙, 흙, 아, 흙이다. 네. 아, 아니, 근데 이거 하면요. 아, 마치 오씨디 그거 하면요. 뭔가, 여기 아, 어울리지가 않아요.
Oh my god! 깜짝아. 그건가?
와, 예, 많이 안 어울리는데, 진짜. 흙이 있나? 산 만들어야겠다, 산.
아, 이런 흙이 모자라네.
흙 삼십 개 있어요. 흙.
오케이.
흙 삼십 개. 아, 착한 사람이다, 나, 진짜.
아, 여기, 씨. Creeper 때문에 마을이 지금 초토화됐어.
아, 아, 근데 여기, 아, 몬스터가 너무 많아요.
인지가 얼마 많잖아.
횃불을 놔야 되는데, 횃불을.
아, 특히 creeper. 빵.
진짜 creeper 엄청 많아. 아, 좀비.
터, 터졌어요.
어, 어.
어, 잠깐만요.
좀비!
돌. 어, 뭐야, 이거. 어? 저, 돌이 다 날라갔어요. 아, 돌, 내 돌.
뭔 소리.
어?
음. 거의 다 지어간다.
올.
맞아.
부럽네.
아, 텍스처 바꿀래.
부럽기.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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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팩 좋은데, 이 팩. 아, 아, 렉 걸린다.
흙 좀
팩, 흙 삼십 개 있는데, 저.
주세요.
나 흑 한 세 다 돼간다.
렉 먹었어요, 근데.
주세요.
어, 아,
인벤 세이브가 있을 거야.
없어요.
<laughs> 아, 귀여운 척 하신 거 아니죠?
인벤.
아까.
<clears throat> 어?
아,
네?
어.
아, 귀여운 척 아니죠, 아까.
아님.
아! 어, 어,
아니, 아까 뭐 이상한 소리가 들려.
어. 여- 여긴 어디지?
님 여기
올.
다 메꿨어요.
올, 기억시옷.
아,
<laughs> 뭐야.
어.
아.
<laughs> 님, 백 치세요, 백, 백.
어, 어, 어.
좋았어.
님, 근데 님. 아, 아, 씨앗 있어요, 씨앗?
아, 씨앗 몇 개 없음.
아템 다 어디 갔지?
어, 캐다.
어. 아, 아, 뼈 두 개 있는데.
내 아템 다 어디,
뼈 두 개.
아, 내 호미.
아깝다.
내, 내 아템 다 어디 갔지?
아, 물도 없는데?
삽이요.
양동이, 어- 양동이 버렸나?
여기 삽.
왜 없지?
형 양동이 많았었잖아.
그니까.
아니, 근데 이거.
아, 아까 죽었다. 들고, 들고 죽었다. 아,
아, 아, 님. 니, 아, 아, 몽케님.
네.
여, 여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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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지역인데.
근데요.
눈지역.
그렇다고요.
잠시만.
눈 오면 끝남.
아, 아, 진짜 잘못 넣었어.
지붕 덮으면 되는데.
그지 같은.
짜증나.
그 여기 자동, 아, 자동이 아니라 무한물,
그냥, 그냥 여기다. 횃불 설치해서 횃불, 횃불.
무한물, 형.
무한물 생성기.
짜증나. 예, 예, 예. 아, 안 맞았어. 아.
아, 이런. 아! 아! 뭐가 날 때린 거지?
아, 아, 예, 그러게요. 아, 누가 님 때렸을까?
저기 수상하다, 갑자기.
잘못 본 걸 거야.
<laughs> 왜요? 에이, 눈캐야 돼.
아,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앉아, 흙 드릴게요, 흙, 흙. 흙이요. 흙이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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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 빠졌어요, 저. 동굴. 어. 아, creeper 타진. 에이, 망.
아, 나 왜 뼈다귀가 없지?
저 두 개 있는데.
아, 하나만 주셈.
이름.
응, 주지 마셈.
<laughs> 여기 흙.
기역시옷.
흙 가지세요, 님.
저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되지?
내 아템을 다 잃었다.
아, 아. 자꾸 그럴 겁니까?
음. 아, 여기. 선물. 이거. 님, 여기 선물요.
네. 아, 아.
<laughs>
아, 나 망했다.
왜?
나 처음에 늑대 때렸어.
<laughs> 축하.
근데 나 그냥 죽였어.
아, 아, 늑대나, 아, 기드, 님.
여, 여기,
근데, 아, 늑대, 그, 사다리 올라올 수 있어요?
못 올라오지. 좀비 나도.
아, 그, 화났을 때 올라오던데?
응?
뭔 소리야?
아, 화났을 때, 화났을 때. 아이, 잠시만.
뭔 소린지 이해가 안 가.
그래요. 아, 아,
아, 나 진짜.
거의 지금 왜 이렇게 마, 많이, 많이 더듬? 말을?
저요?
이 형. 말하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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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중에 말해.
아, 그게, 아, 있어요? 아,
장애가 있어요.
졸라 웃겨. 안 되겠다. 스켈레톤 잡으러 가야겠어.
아, 늑돌이 키우고 있다.
<clears throat> 아, 이런. 농사 못 짓겠어.
왜?
물이 얼어.
그 형, 그거 횃불
어, 어.
응.
놓으면 돼.
아, 그래?
아, 아, 제가 도와줄게요. 제가. 어.
예, 아, 잠깐만. 또 얼었어.
잠깐만요. 님.
형, 물 주위에다 횃불을 놔줘야 돼. 그리고 차라리 지붕을 덮어.
저요. 님, 님, 님.
아, 그럴까?
여기. 여기. 아, 아, 흙 좀 주세요. 흙, 흙. 흙이요.
제가 메꿨어요.
님.
네?
아, 몽케님.
냉?
흙이요. 흙.
흙은 왜요?
아, 흙 좀 주시라니까요. 아, 잠깐만요.
버렸는데.
어디요?
여기.
아, 아, 모임. 응? 어디요?
아이고, 씨앗 넣어야 되는데? 씨앗 넣어야 되는데, 횃불 근처에 못 넣는데, 그러면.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씨앗 두 개밖에 없어.
어, 흙.
용암 넣으면 된다는데, 용암. 이렇게 물 한 다음에.
아니, 아니. 아, 아니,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잠깐만요. 아, 렉.
용암, 용암 넣으면은 더 잘 자란다는 소리가 든- 있는데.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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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그런 말 했어요?
그, 인터넷에서.
아, 누가 그런 말 했어요? 잠깐만요.
그리고, 물 한 다음에, 용암, 용암 넣으면은, 진짜로, 거름, 그러니까 거름지, 저, 거름져지던데.
님. 아. 아, 뭐야, 이게. 아, 흙이 안 돼.
쓰레기통 만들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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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케 이렇게 하면 되는데.
목형 만들었다.
<clears throat> 해보세요.
아, 몽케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해보세요.
봐봐요. 아, 그니까 와보라니까요.
좀, 좀, 용암 캐러 가야 돼서.
용암을 왜 이렇게 해요?
쓰레기통 만들게요.
어.
형, 차라리 선인장, 선인장을 해, 선인장.
아까,
선인장 없잖아, 지금. 근처에.
아, 아, 피스톤. 잠깐만.
아, 피스톤 그 쓰레기통.
피스톤 없음.
아,
만들면 돼.
어떻게 만들어?
있다.
아, 형, 그게 문제구만.
난 진짜 기본적인 것도 몰라.
그, 그거.
나 redstone 쓰는 법도 몰라.
그렇게 생겼어. 헐. 내가, 내가,
아, 아, 자동문 만드는 거 아세요?
아, 자동문 배웠었는데.
자동문.
배웠었는데.
아, 몽케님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인터넷 보고. 오케이, 오케이, 감사.
아, 아, 몽케님 이렇게 하면 돼요. 어, 이렇게.
나 그 내, 내 서버에서 만든 밀 자동 수확기 굉- 되게
아,
님.
멋있었는데.
아, 님, 근데, 저, 아, 제가 하는 서버 오실래요?
이응? 뭐, 뭔 서버인데요?
아, 이십사 시간 서버인데.
님이 하신다고요?
아, 메모리 서버 하세요?
님이 그거라고요?
아니, 그냥, 하는 곳, 하는 곳.
관리한다고요? 아.
아니요?
서버 이름이 어떻게 되는데요?
아, 메모리 서버요. 알아요?
메모리 부족한 서버.
<laughs> 아, 아니. 이십사 시간 서버인데.
창고방은 여기다 만들어야지. 아니, 아니. 쓰레기통 여기다 만들어야지.
아, 하실래요?
쓰레기통 내가 어떻게 만들었었지?
그냥, 아, 말 씹혔어.
아이고, 잠깐만. <clears throat> 씹힌 게 아니라
아, 렉. 좋다.
아, 슬프다.
그런 게 아닙니다.
님.
<clears throat> 네?
아, 그 서버 오실래요? 어.
근데 저는 그거 서버 별로 안 해서 제 서버에서 노는 것만 해도 힘들어요.
아.
아, 이런!
어.
형 뭐해?
뭐 쓰레기통 만들 데가 없어.
아, 아, 떡님.
네?
떡님.
아, 아, 이게 집이에요? 아, 이게 집이에요, 이게? 아.
아, 공중 화장실 갔다.
이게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게 무슨 집이에요.
공중 화장실.
도와드릴게요 제가.
<laughs>
뭐야 여기 동굴이에요 밑에 바로.
몽케 형.
어?
아, 원룸 아니에요, 이거 원룸? 원룸.
나 불렀어 에너지가?
아, 진짜가 원룸이다.
아, 나, 그 스켈 뼈 좀 주라.
나 없어. 아, 있다.
그래? 아, 있어?
어디야?
몇 개나?
일곱 개.
나 좀만 줘. 어, 나 좀만 주라, 진짜.
어딘데?
진심.
아,
나, 나 집 쪽.
오케이.
형 오피니까 문 열고 들어오지.
음.
<laughs>
형 내 창고 봐봐. 별거 없어.
못 받아.
아, 아, 창고에,
프라이빗 때문에 못 봐.
아, 다이아 있지 않나?
이 형, 다이아 완전 많음. 삼십 개나 있음, 지금.
올.
아, 다이아 털었어요.
아, 잠깐만, 나도 저렇게 질걸.
어?
누구요?
너처럼.
저기, 님.
<laughs> 망했어. 아.
왜?
상자 때문에 못 나가.
아, 아,
내 뒤로 뚫어봤는데.
어?
아, 아, 떡님.
잠시만.
아, 진짜. 상자를 옮겨야겠다.
아니, 근데 이거. 아, 이거 진정한 원룸이다, 이거 원룸.
쓰레기통 만들어야지.
원룸. 진정한 원룸.
쓰레기통. 여기에 문을 달고
아, 아, 남의 집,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여, 아, 엿보기. 아, 남의 집 엿보기.
남의 예뻐기샷.
Oh my god, 뭐야 나.
소리.
아, 여기에, 여기에,
뭐지 이거?
탑트리만 있었으면, 그냥, 그냥 이렇게, 아, 아, 밑동만 딱 하면,
잡틀 있으면 님들이 하지를 못합니다, 게임을. 렉 때문에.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 딱 자르면 여기, 아, 아, 배고파.
아, 이거 뭐야.
니, 근데 여기, 어.
<laughs> 동굴이야 씨.
아, 배고파서 이거 죽어요, 여기?
안 주면 돼.
몰라요.
아, 그래요? 다행이네.
아, 도박, 도박. 수박씨 도박 해볼까?
하...
이, 이쪽, 수박씨 좀 주세요.
이거 저희가 제가 캐놓은 거임?
아, 말고요. 어, 아, 몽케님.
네?
아, 다이아 대신, 수- 아, 아, 수박씨,
저도 수박씨 하나밖에 없어요.
아, 키워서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깜짝.
아, 먹을 게 없어. 아, 망했다.
나 지금 수박씨 네 개. 오후.
아, 망했어. 여기 이거 하늘 좀 메꿔주세요.
아, 아, 사냥 가러 가실 분. 사냥 가러 가실 분. 야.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 <laughs> 안 되는데, 이거 쓰레기통 만드는 게.
아, 이것도 어디 있는데. 아, 아, 고기가 없다, 진짜.
아이씨, 망했다. 쓰레기통 포기. 쿨하게 포기.
어?
아, 기다리라고.
뭐, 일로 하면 여기도 뚫려있고.
아, 아, 뭔 소리가.
아이씨, 쓰레기통 못하네.
아, 쓰레기통 왜요? 왜 못해요?
이게 다 주변에 막혀 있어가지고 동굴이거나.
<laughs>
씨, 짜증나.
아, 근데 도- 동굴 다 했잖아요, 누가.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다 털어갔잖아요.
그냥 요, 용암만으로 할까, 그냥?
용암만, 용암을.
물로 이어지는 걸로 하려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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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 가러 가실 분.
아, 아니구나. 이렇게 되겠구나. 되는구나. 아, 나 뭔 생각을 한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칸인가? 물이 흐르는 게?
어.
오케이. 딱 좋아.
철 풀셋 입어야지. 철 풀셋. 철, 철 풀셋.
앙.
난 다이아 풀셋.
아, 좋겠다.
몽케 어딨어?
나, 내 집 밑에.
아, 창고구나.
<laughs> 창고 아니야.
아,
독방.
창고에서 떨어졌어.
아, 다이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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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두 개만 기부하실 분. 다이아 두 개.
뭐야? 뭐 하는 거야?
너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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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죄송해요.
형, 나 좀 죽여줘.
왜? 또, 어, 한 방인데?
나 몇 번만 때리면 되거든? 어, 됐어. 형 주먹으로 때릴 줄 알았지.
아, 미안.
아, 다이아 칼로 떼었어?
철칼.
뭐야. 아, 철칼.
나 웬만하면 다이아 풀셋 안 입어.
나도.
오, 형! 벌써부터 호박
어?
아, 다이아가 아까워요.
자랐어.
뭐라고?
아, 다이아가 아까워.
벌써부터 호박이 자랐어.
올.
아, 아, 님 저 호박씨 좀 주세요. 호박씨.
아, 나 이거, 씨. 아,
구걸, 구걸. 와, 아, 우와.
이렇게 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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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케님.
뭐야, 여기. 이거 좀 막아주지. 네?
아, 몽케님.
네.
아, 여기 그, 원룸 집 있잖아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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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룸이요, 원룸. 여기, 투룸이요, 바뀌었어, 투룸, 투룸.
됐다! 쓰레기통 완성.
형 아직도 그거, 그거 있어?
뭐?
영상.
어.
어, 뭐야, 이거.
아, 꺼야겠다.
그래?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아, 이게 뭐야.
끌게.